안녕하세요. 와이엠카 이재홍 매니저입니다. 얼마 전 유기 브론즈 컬러 GN7 하이브리드 소개시켜드렸죠? 고급스럽다는 반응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리고 가솔린이었으면 정말 더 좋았을 텐데 라는 말도 많았습니다. 자, 그분들께 딱 맞는 차량 오늘 준비했습니다. 2023년형 추가 옵션만 무려 660만원. 그런데도 단가가 무려 1000만원 이상. 지금 소개해드릴게요. 차량 제원 설명하겠습니다. 2023년 5월 등록 2023년식 현대 The All New 그랜저 가솔린 2.5 Exclusive, 주행거리 39,000km대고요. 신차 금액은 무려 4,940만원. 제조사 보증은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일반 부품까지 든든하게 남아있습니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 누유까지 없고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추가 옵션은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현대 스마트 센스 2, 헤드업 디스플레이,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1, 플래티넘까지 총 660만원 추가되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컨디션 체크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본네트 또한 스톤 칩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LED 헤드램프, 백화 현상이나 깨진 곳 없이 아주 깔끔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쪽 헤드램프 또한 마찬가지로 깨짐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의 그릴 또한 흠집이나 스크래치 찾아볼 수 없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와 번호판 아래쪽으로는 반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판 부착되어 있습니다. 저희 와이엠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 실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범퍼 스크래치나 흠집 보여지지 않고요. 범퍼 하단부에는 약간의 사용감 느껴지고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프론트 휀다 깔끔하고요. 앞쪽 휠에는 20인치 알로이 휠 아주 이쁜 모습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70% 정도 남았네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깨짐 없고요. 밑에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유리, 뒷유리 스크래치 흠집 마찬가지로 없는 깔끔한 모습이고요. 1열, 2열 모두 이중접합 차음 유리와 자외선 차단 유리까지 장착되어 정숙성까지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앞도어, 뒷도어, 쿼터 패널 부분까지 문콕이나 단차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휠에도 미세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70% 정도 남아있네요. 후면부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썬팅 상태 또한 까짐 없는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까지 흠집 찾아볼 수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리어 램프는 LED rear 콤비 램프, 시인성 좋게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흠집 깨짐 마찬가지로 보여주지 않고요. 반대쪽 리어 램프 또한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까지 스크래치나 흠집 찾아볼 수 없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트렁크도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사용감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까지기 쉬운 가니쉬드 부분까지 흠집 찾아볼 수 없고요. 이쪽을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과 타이어 리페어 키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쿼터 패널 깔끔하고요. 뒤쪽 휠 미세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70% 정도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도어, 앞도어, front 펜더까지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뒷도어 손잡이 부분에 약간의 사용감 느껴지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깨짐 없고요. 밑에는 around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쪽 휠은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전자제어 서스펜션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정숙성과 승차감 둘 다 보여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 차량의 등록증과 성능기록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록증, 저희 와이엠카는 100% 자사 매물 취급하고 있고요. 성능기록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 누유 없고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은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일반 부품 모두 든든하게 남아있고요. 저희 와이엠카는 언제나 정확한 성능 고지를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허위, 침수, 도난 차량은 절대 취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고급스러운 색상은 관리까지 쉬워 실용성까지 동시에 챙겨준 모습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실내에 역시 고급스러움 충분히 느껴지고 있고요. 넓은 공간까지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컨디션 체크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먼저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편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오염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Armrest 열어보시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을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는 까짐 없는 버튼류들 확인되고 있고요. 이쪽에는 2구 컵홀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앞으로는 2열 에어 벤트와 아래쪽엔 C port 단자 듀얼로 마련되어 있고요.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통풍 시트까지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위로는 보스 사운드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웅장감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이쁜 ambient move lamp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Armrest 쪽을 보시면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장착됐기 때문에 reclining 버튼이 있는데요. 한번 눌러볼게요.
이 버튼 하나로 따로 설정하지 않으셔도 편안함을 책임져주는 모습이고요. 뒷좌석 컨디션 함께 보셨는데요. reclining 기능과 퀼팅 천연 가죽 시트의 고급스러움, 거기에 통풍 시트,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까지 편의와 고급스러움까지 모두 제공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1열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마저 이어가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와 연동되는 이 고급스러운 ambient move 램프, 진짜 봐도 봐도 정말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컨디션 역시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오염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릴렉션 컴포트 시트와 에르고 모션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오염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walk-in 시트가 장착됐는데 작동 한번 해볼게요. 전진, 후진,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핸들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주행거리가 무색하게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 핸들 장착됐는데 작동 한번 해볼게요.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핸들 뒤편으로는 paddle shift 깔끔하게 장착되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버튼류들 확인되고 있습니다. 계기판은 12.3인치 컬러 LCD 클러스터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인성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정확한 실주행거리 39,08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후측방 모니터 작동 한번 해볼게요. 좌측, 우측 깔끔한 화질로 나오는 모습이고요. 핸들 위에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자에게 주행 집중력 유지를 도와줄 수 있고요. 천장에는 터치식 LED 룸램프 밝게 비춰주는 모습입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빌트인 캠 버튼, 하이패스 마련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 앞쪽으로 삽입하셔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bezel-less 룸미러, 깨짐 하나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12.3인치 블루링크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볼게요. Surround view 모니터, 좁은 길이나 주차 시에 이거 하나로 운전이 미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많이 이용하십니다. 한 번도 써보지 않은 사람은 모르겠으나 써본 사람은 이제 이 옵션 없는 차는 힘드실 겁니다. 핸들을 돌려보시면 가이드라인까지 따라오는 모습이고요. 아래쪽에 이 버튼 누르시면 3D로 연출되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빌트인 캠 2가 장착됐기 때문에 영상이 녹화될 때 음성까지 함께 녹화되는 모습입니다. 100만원 상당의 현대 스마트 센스 2가 장착됐기 때문에 전방 추돌 방지 보조 장착되어 있고요. 다양한 주행 보조 옵션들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미디어를 조작하는 버튼류들 까짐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10.25인치 풀터치 공조 컨트롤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작동 한번 해볼게요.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앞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열선 핸들까지 잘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10포트 단자 듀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단자 장착되어 있고요. 뒤쪽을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푸시 버튼을 누르시면 2구 컵홀더 마련된 모습이고요. 스마트 키는 총 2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옵션이면 옵션, 고급감이면 고급감까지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은 모습인데요. 가격 정말 궁금하시죠? 정리 한번 나가서 해드리고 가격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2023년식 현대 디 올뉴 그랜저 2.5 익스클루시브, 주행거리 39,000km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 금액만 660만원 추가된 신차 금액 4,940만원이었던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3,500만원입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의 주행 질감에 실내 풍부한 옵션들, 보신 것처럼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양호한데요. 특히 고급스러운 이 컬러, 관리 상태까지 쉬우니 편의성과 실용성 모두 챙긴 차량입니다. 이 차량 역시 메리트가 확실한 차량이네요. 오늘 보신 차량 관심 있거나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은 화면 상단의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와이엠카 이재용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